증상이 심각했죠.
음,
잘 걷지도 못하고, 어, 잘 눕지도 못하고, 잘 일어나지도 못하고, 화장실에서 잘 앉지도 못하고, 앉았다 하면 또 일어나지도 못하고 심각했었죠.
음, 음,
이제 뭐 힘들어서 우리 아들이 입혀주고 벗겨주고.
음,
근데 지금은 뭐, 어, 뭐 옷도 마음대로 입고, 마음대로 걸어다니고, 화장실도 뭐 앉았다 일어났다 마음대로 하고, 이제 자유자재로.
음, 음.
그렇지, 효과를, 효과를 백 퍼센트 봤다고 생각을 해야죠.
음.
그러죠. 이거는 왜냐면 이제 난치로 가는 병이니까. 그러니까 뭐 한 달, 두 달에 낫는다는 생각은 아예 안 하고, 나는 그래도 그냥 일 년은 받아야 되겠다, 내가 꾸준히.
네, 음,
나 그렇게 작심하고 다니는 사람인데.
꾸준히, 음,
나같이 류마티스를 앓고 이렇게 난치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진짜 봉독 치료가 너무 좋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고, 그리고 이 한국 사람들은 이 마음이 성급해서 안 돼.
음, 음,
뭘 할, 하려고 이제 병 오는 생각은 안 하고 긴 병원 생각은 안 하고 이제 뭐 치료만 하면 금방 되는 줄 알거든.
음,
근데 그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거를 마음을 차분히 먹고 꾸준히 이렇게 날짜를 길게 그렇게 자꾸 해야지.
음,
이게 뭐 한두 달에 날 거라고 하지 말고 이제 가다 보면 길이 있으니까 가다 보면 낫겠지 하고 마음을 푹 놓고 치료를 받으면은 나같이 달게 잘 될 거라고 믿어요.
음, 음.